반갑습니다. 차트의 이면을 읽어주는 남자 100%입니다. 1월 27일 화요일 엔젤로보틱스 보고 계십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어제 6% 가까이 급등하면서 종가 39,550원에 마감했죠. 하지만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파란불 들어오더니 덜컥 겁부터 나시죠? 어제 고점에서 팔았어야 했나 후회되십니까? 제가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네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하락은 세력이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어제 급하게 따라붙은 단타 개미들 물량 털어내고 더 가볍게 날아가기 위한 아주 건전한 조정, 아름다운 눌림목입니다. 왜 이게 위기가 아니라 인생의 기회인지는 차트 뒤에 숨겨져 있는 이면을 통해서 바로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딱 하나만 부탁 좀 드릴게요. 저 100%가 여러분들의 멘탈을 꽉 잡아드리고 정확한 타점 계속 드릴 수 있도록 영상 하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 지금 바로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정 잘 버티고 내일 다시 양봉 뽑아내자는 염원을 담아서 댓글창에 반등 혹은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적으셨으면 바로 한번 데이터 보시죠. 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건 돈의 흐름, 즉 거래원 분석입니다. 방금 뽑은 1월 26일자 어제자 데이터입니다. 자, 먼저 매도 창구를 한번 보세요. 자, 키움증권, 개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키움증권에서 32,000주 매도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개인들은 무서워서 던졌다는 증거죠. 그럼 반대로 누가 받았냐? 매수 1등을 한번 보시죠. 신한투자증권 10만 9천주, 무려 10만 9천주나 쓸어 담았습니다. 보통 신한은 검은 머리 외국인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창구입니다. 여기에 모건스탠리 같은 찐 외국계도 매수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개미는 털리고 세력은 담았다. 이걸 완벽한 손바뀜이라고 합니다. 신한이 미쳤다고 고점에서 10만 주나 샀겠습니까? 이건 더 갈 거니까 산 겁니다. 이 하루치만 보면 우연이라고 하실까봐 최근 일주일치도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이 기간 가장 묵묵하게 물량을 모은 곳 매수 1위를 한번 보세요. 미래에셋입니다. 14만 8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꾸준히 담았다는 얘기입니다. 반면에 키움증권은 일주일 내내 4만 1,000주, 4만 1,000주를 팔아치웠습니다. 개인들은 털리고 있는데 미래에셋같이 큰손들이 줍는 흐름, 이게 팩트입니다. 특히 신한투자증권 주간으로 보면 9만 1,000주 순매도 추세였는데 어제 하루만 10만 주를 사들이면서 태세를 전환했습니다. 팔던 놈들까지 다시 사기 시작했다. 이건 이제 출발하겠다 라는 강력한 신호탄인 겁니다. 자, 수급 완벽하죠? 이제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가가 38,000원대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데 핵심은 거래량이 있습니다. 어제 6% 올릴 때 터진 거래량이 160만 주였습니다. 자, 근데 오늘 거래량 한번 보세요. 어제 터진 거래량 대비 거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파는 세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제 10만 주를 산 신한, 그리고 14만 주를 매집한 미래에셋은 물량을 꽉 잠그고 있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냥 개인들이 사고팔고 하면서 주가만 살짝 내려간 거래량 없는 음봉, 즉 페이크 하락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저가 37,000원 찍자마자 아래 꼬리 달고 바로 쑥 올라오죠. 지금 현재 37,000원에서 38,000원 이 구간이 세력들이 돈을 써서 지키는 강력한 지지라인인 겁니다. 주포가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즉 바닥이 탄탄하게 다져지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세력들은 왜 안 팔고 쥐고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요. 2026년 로봇의 시대입니다. 젠슨황이 AI 다음은 로봇이다 라고 찍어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돈 되는 건 공장 안에 있는 로보트가 아니라 사람이 입는 웨어러블 로봇입니다. 국내 기술력 1위 대장주가 누굽니까? 바로 엔젤로보틱스입니다. 뒤에 LG전자가 2대 주주로 버티고 있고 엔비디아가 판을 깔아주는 상황입니다. 이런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데 오늘 3, 4% 빠진다고 흔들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공포가 아니라 탐욕을 부려야 할 때입니다. 자, 신한 미래에셋 안 나갔고 추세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대응입니다. 내일 세력들이 어떤 그림을 그릴까요? 자, 우선은 시나리오 두 가지를 드립니다. 첫째, 시초가부터 갭 띄워서 4만원 돌파하는 급등하는 패턴. 이때는 추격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합니다. 자, 둘째, 한 번 더 겁줘서 37,000원 이하로 바닥 살짝 눌렀다가 다시 말아 올리는 개미털기 심화 패턴. 이때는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아야겠죠. 자, 우리 엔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종목이 되겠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저는 소통을 하고 있고요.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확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댓글 소통은 제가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를 하고 또 그 영상을 이제 주주님께서 찾아보셔야 하고, 그럼 이미 골든타임이 지나버린 시점에서 댓글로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있으면 이게 되겠냐 말입니다. 실시간 대응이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우리 주주님들이 단 한 푼이라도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빠른 소통을 할 수 있겠냐? 예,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이 전화번호로 엔젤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엔젤로보틱스 관련해서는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정확한 타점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금전 요구, 후원금 요구 일절 하지 않습니다. 또한 유료방, 리딩방, 저는부터 다시 할게요. 저는 금전 요구, 후원금 요구 일절 하지 않습니다. 또한 유료 리딩방 업자도 아닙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요. 저는 제 채널 5만 구독자 모으는 게 목표입니다. 채널 한번 좀 키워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할 수 있는 분석과 매매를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저도 이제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하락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신한과 미래에셋은 지금 웃고 있습니다. 저 100%가 여러분의 계좌 빨갛게 물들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아직 문자 못 보내주신 분들 지금 바로 엔젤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더 환하게 웃는 얼굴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의 이면을 읽어주는 남자 100%였습니다. 감사합니다.